진.
들어가는 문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지금 대나무로 이렇게 못 가게 막아놨죠. 여기는 백운동 전시관의 동주님, 관장님이 백운동 올리면 13대 동주님이세요. 여기서 동주님이라는 것은 주인이다. 백운동 올리면 주인이 지금 우리 지금 이제와 봤던 백운동 전시관의 관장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로 들어가면은 백운동 올리면 진정한 맛을 못 느끼기 때문에 중간중간 못 들어가게끔 대나무로 다 이렇게 해놔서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
나는 소나무 비어다 다녔는데.
차맛이 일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다음에 오시면 다산박물관에 가시면 지금은 강진의 차와 다산 정약용 선생님 대해서 특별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이 뭐 동백. 자, 보시면 제가 아까 방 이 백운동이 같은 이렇게 방아로부터 좀 더 지켜줄 수 있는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동백나무가 많이 있는 것도 옛날에 여기 백운암이라는 사찰이 있었을 것이라는 추정, 벌써 많은 그런 사찰에 관련된 유물이 가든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집이 팔릴 위험이 있을 수 있는 한번 얘기해요.
홍옥폭. 단풍나무 밑이 비친 폭포에 홍옥 같은 물방울이 떨어진다.
근데 이 후손들이 절대 팔지 않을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와서 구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봉에 빗방울 쏟아지더니 냇물이 백갈래로 갈리어 난다.
여기 옆에가 강진타워, 클록타워죠? 태평양타워. 거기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나의 보육장을
온통 단풍나무 속을 따라서 죽정 앞을 부딪히며 지나간다.
우리 엄청 많았지만 여기서
홍옥폭포. 백운동 암과 글은 자연석에 새겨진 백운동의 세 글자이다. 백운처사 이담 선생이 기록해 두었다가 한다.
보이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하벽, 창하벽은 새겨졌다는데 아직 못 찾았다고 그러네요.
물을 잠시 잠깐 내가 우리 정원수로, 그다음에 여러분 텔레비전 많이 보죠. 술잔 하나 남겨서 그 다음 사람이 그 술잔이 도착하기 전에, 찻잔이 도착하기 전에 실로 답을 할 수 있는, 이게 유상곡수 일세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흔들리고 해서 다음 사람한테 갔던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인데, 지금은 물이 없다 보니까 물이 고여 있다 보니까 여러분이 그 유상곡수 형태를 가장 느끼실 수는 없는데 이 공간이기도 합니다.
유상곡수. 담장 뚫고 여섯 굽이 흐르는 물이
그래서 유상곡수 형태를 느끼실 수 있는 것이 10월 말경에 여기서 유상곡수 시연회를 합니다.
고개돌로 담장 밖을 다시 나간다. 어쩌다 온 두세 분 손님이 있어 편히 앉아 술을 함께 띄운다.
그때는 최대한 물을 틀어놓고 물길이 흘러서 다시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여러분들 딱 입을 보니까 무슨 나무인지 딱 보시면 아시겠죠? 뽕나무입니다. 근데 저도 이런 뽕나무가 왜 여기 있을까 했는데 강화주로 가보니까 뽕나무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유상곡수 형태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선대. 백운동을 하얀 물이 바뀝니다. 200년 전 맞습니다. 그게 바로 신선입니다. 우리 전라도 영남 김윤식 선생님 가을만 되면 오메 단풍 들건 한 것처럼 옛날 선조님들은 이 자리에 앉으면 저절로 시가 읊혀 나왔다는 신선이 노는 그런 공간이 저 바로 공간이. 자, 월출산 하면 여러분들이 영암을 떠올리시죠? 영암에는 월출산이 약 60% 있고 여기 강진은 40%가 걸쳐져 있는 공간입니다. 제일 뒷장에 옆그림과 다산 초당도를 그립니다. 그래서 자단
봄을 기다리는 백매호. 집들로의 층층바위 아주 푸른데 백그루 홍매화 나무 가꾸네. 산빛 어린 속에서 노라며 온통 모두 암향 속에 있는 것 같다.
뭐냐? 사진 좀 찍기 좀 비켜주실래요? 잠깐만. 예, 또.
그 전에는
철모르는 철쭉은 봄인 줄 알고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치미 선방,
아이도 있고 꽃도 피죠.
담장과 삼돌 빛깔 한 줄 흔적이 푸르른 산빛을 점찍어 깬다.
좋겠다는 모란가
옆에도 세 그루 나무 있으니 예전부터 좁은 집 살던 것일세.
꽃이 피고 나면 집안에 가서 뿌리 박고 흔들리지 말고 살아. 하얀 미백은 순결 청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제가 저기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모자나무이기도 합니다. 엄마와 자식을 연결해주는 나무, 그 다음에 실화 꽃을 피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열매가 옛날에 폈던 것이 열매를 냈습니다.
이로 갈지 이로 갈지 몰라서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고, 너는 그 집안에 가서 뿌리 깊숙이 자손들을 많이 내고, 그래서 옛날에 어릴 때 호남지방 여자들은 차 고부 전에 후에 찻잎을 따서 차를 팔아서 자식을 공부를 가르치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녹차나무 녹차나무 하는데 지금부터라도 차나무가 맞습니다. 그래서 보성에 차나무가 엄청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개발정약의 선생님 이곳에 오셔서 젖병 채로 차를 즐겨 드셨다는 그런 기록도 되어 있습니다. 글로 가시면 조금 올라오실 때 조금 힘드십니다. 그죠? 지금 저 선생님 동영상 찍으시는 것 같아요. 유튜브. 자, 너무 그러니까 보면은 한번 오셔서 이 길을 한번 걸어보세요. 너무 좋아요.